고일 내신 총정리. 자, 첫 번째 시간. 자, 지금부터 하는 내용을 두서없이 마구마구 얘기할 테니까 다 외워갖고 갈 거야. 알았지? 자, 이제 해볼게. 자, 우리 몇 가지 외울 것 좀 외워보자. 알았지? 자, 수열부터 할 건데 수열 조금 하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 활용할 거야. 봐. 일, 삼, 오, 칠, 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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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홀수의 합이야. 이건 n제곱이야. 그냥 외우는 거야. 알았어? 홀수의 합은 그냥 n제곱이야. 끝. 알았지? 자, 일, 삼 더해주면 몇이야? 사가 아니야. 이의 제곱이야. 일, 삼, 오 더하면 몇이야? 삼의 제곱이야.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쭉 나가서 이십 개까지 더할 거야. 그럼 이십의 제곱이야. 됐지? 자, 그 다음 시그마 k는 일부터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k는 외워가 그냥 이건 오십오야. 알겠지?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제곱 그냥 외워갖고 가 이것도. 알았지? 삼백팔십오야. 이거 시험에 나오면 그냥 머리 쓰지 마. 그냥 답을 쓰고 넘길 거야. 필기해놓고 시험 전날 딱 하루만 보면 돼. 알겠지? 자, 그 다음 그 다음 사인 법칙이 뭐야? 이딴 얘기를 하고 싶진 않아. 알았지? 자, 이거 지운다. 자, 있잖아. 잘 들어봐. 야, 사인 법칙이 뭐야? 그런 얘기는 하면 안 돼. 응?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는 이알이야. 알겠지? 자, 그런데 이게 언제 사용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이 얘기는 지금 이 얘기를 모르고 있다? 그럼 어차피 시험 못 봐, 이거. 망하는 거야. 알았지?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당연하게 알아야 되니까 쓸, 써서도 안 돼. 왜? 쓸 필요도 없어. 자, 봐. 각이 두 개 써 있어. 질문을 포함해서. 각과 대변, 각과 대변. 사인 법칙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외접 원 이란 글씨가 있어. 자, 이거 읽어보자. 자, 해볼게. 써야 될 건 종종 써. 알았지? 자, 이런 글씨가 있어. 답이 뭐야 이거? 얘는 사인 법칙이야. 외접 원 이란 글씨는 사인 법칙에 대한 줄임말이야. 자, 또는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고 삼각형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어. 답이 뭐야? 사인 법칙이야. 알겠지? 이거 뭐야? 사인 법칙이요. 이거 읽어봐. 사인 법칙이요. 이렇게 읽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 글씨 읽어봐. 글씨 읽어봐. 알았지? 자, 글씨 읽어봐. 자, 이거 봐. 자, 은우야. 글씨 읽어봐.
이렇게 읽는 거야. 알았지? 지름은 직각을 포함한 얘기 중에 하나다. 알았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비례식이 있어. 비례식. 비례식은 답이 뭐니? 비례식. 우성아, 비례식이 뭐야?
표현.
표현의 줄임말이야. 알겠지? 자, 그런데 사인 대 사인의 길이의 비가 주어져 있어. 사인 A 대 사인 B가 주어져 있어. 만약에 사인 A 대 사인 B가 L 대 M이래. 이건 무슨 얘기일까? 변의 길이의 비를 알려주는 거야. 사인의 비는 변의 길이의 비를 알려주는 거야. 알았지? 따라서 이거는 A의 길이가 L, K, 그리고 B의 길이가 M, K 이런 뜻이야. 알겠지? A 대 B가 L 대 M이다. 이런 뜻이야. 또는 이게 이렇게 쓰여지기도 해. 또는 M sin A는 L sin B 이렇게 써져 있으면 봐, 천천히 봐. 이렇게 읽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잘 봐. sin A 대 sin B가 L 대 M처럼 보이니? 아니면 너희 눈에는 A 대 B가 L 대 M처럼 보이니? 알겠지? A 대 B가 L 대 M처럼 보여야 돼. A의 변의 길이와 B의 변의 길이의 비가 L 대 M인 거야. 길이의 비를 알려주는 거야, 이거. 길이의 비를 알려주는 거야. 알았지? 이건 길이의 비를 알려주는 거야. 자, 그러면 또 삼각형에서 코사인 A가 코사인 B래. 이게 무슨 얘기야? 이등변 삼각형의 뜻이야. 각 A가 각 B란 뜻이야. 됐지? 자, 그 다음 이야기. 그러면 그러면 이제 코사인 법칙은 어떤 때 사용하니? 각이 하나 주어져 있을 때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는 거야. 알았지? 각이 하나 있을 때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는 거다 라고 이야기했어. 알았지? 각이 하나 있을 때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는 거다. 자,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있잖아. 이건 어떻게 구할지 니네가 잘 모르겠는데, 자, 봐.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이렇게 생겨있는 각도가 주어져 있어. 알겠지? 뾰족하지? 뾰족하지? 뾰족하면 일마탄탄 탄부탄. 이해됐지? 일마탄탄 탄부탄. 잘 봐. 첫 번째, 뾰족하면 탄젠트 세타는 두 직선이 이룬 예각 세타는 일 플러스 m m 다시 분의 m 마이너스 m 다시 일마탄탄 탄부탄. 계속했던 얘기야. 알았지? 이거에 이렇게 쓰면 돼. 일마탄탄 탄부탄이야. 뾰족하면 일마탄탄 탄부탄이야. 뾰족하다? 일마탄탄 탄부탄이야. 자, 그리고 만약에 코사인 값을 한 방에 계산해주고 싶을 때도 있어. 그러면 코사인 은 코사인을 한 방에 계산하고 싶어? 크기분의 좌표의 곱 이렇게 외워주면 돼. 자, 내가 뭐라 그랬어 이걸? 크기분의 좌표의 곱이라고 이야기했어. 크기분의 좌표의 곱. 자, 크기분의 좌표의 곱. 잘 봐. 크기분의 좌표의 곱. 여기가 에이 원, 에이 투, 비 원, 비 투 이렇게 있어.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크기분의 크기 길이를 뜻해. 크기분의 크기 비 원의 제곱, 비 투의 제곱, 크기분의 좌표의 곱 에이 원, 비 원 플러스 에이 투, 비 투 끝. 크기분의 좌표의 곱이 되는 거야. 크기분의 좌표의 곱. 자, 해볼게. 봐. 이렇게 y가 만약에 어, 음, 삼, 삼분의 사엑스에 y는 사분의 삼 엑스 이런 게 있다 라고 생각해 볼게. 알았지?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이 이루는 각 세타에 대해서 탄젠트 세타를 구해볼게. 일마 탄탄 탄프탄 일 플러스 탄, 탄, 탄프, 탄. 이게 탄젠트를 구해주는 방법이야. 알겠지? 됐지? 자, 그런데 두 번째 코사인의 값을 한번 구해볼게. 알았지? 자, 이 위에 점의 좌표 구해. 아무거나 써. 아무거나. 몇, 몇 콤마 몇이셔? 사 콤마 삼. 쉽지? 그냥 아무거나 잡자. 자, 이 점의 좌표 아무거나 잡아. 몇 콤마 몇이었으면 좋겠어? 삼 콤마 사. 그치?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크기 곱하기 크기 분의 좌표의 곱 삼, 삼, 사, 십이 더하기 사, 삼, 십이. 답이야 이게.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크기분의 좌표의 곱, 크기분의 좌표의 곱 이렇게 풀 수도 있어. 알았지? 그럼 선생님 여기를 길이를 막 짧게 나타내도 되나요? 어, 상관없어. 이해가 됐지? 아무렇게나 놓아도 상관이 없다. 이해가 되죠? 자, 따라서 문제가 만약에 이상하게 어려운 분수처럼 생겼어. 그러면 이게 훨씬 더 유용하고 일반적으로 하면 이게 더 유용하고. 그러면 정석적으로는 이건 어떻게 풀어요, 선생님? 코사인 법칙으로 풀어주는 거야. 알았지? 원래는 코사인 법칙으로 풀어주는 거야. 자, 그러면 y는 이분의 일 x랑 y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삼분의 오 엑스. 자, 두 개가 이루는 거 일 번 쓰고 이 번 쓰고 한번 써보자. 자, 연습하고 넘어가자.